자, 3월 27일 오늘 비트코인에스브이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회원 모집하고 있고요. 현재 23분 계십니다. 이렇게 매일 뉴스 및 시황에 대해서 보고해드리고 있고 리딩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원하시는 분들 아래 오픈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되시고, 당연한 얘긴데 매수 매도 손절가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현재 비트코인이 7만 달러대 위에서 움직임을 잘 이어나가고 있긴 합니다만, 여기서 더 치고 못 올라가고 있죠. 한 7만 1000달러대 부근에서 계속 저항을 받고 있는데, 요 구간에서 한 2, 3거래일 정도 계속 저항을 받는다? 네, 그러면 또 한 번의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좀 주의는 하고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주봉상 과열기가 이렇게 많이 껴있는데 지금 제대로 된 조정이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죠. 그러니까 과열기를 분명히 한 번 빼고 가야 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는 7만 1000달러대 부근에서 계속 조정을 받는다. 네, 그러면 어느 순간에 한번 좀 강하게 밀리는 순간이 올 거라고 보고 있고, 이번 주 일정들을 한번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몇 가지 좀 중요한 거시 일정들이 있는데 보시면은 내일이죠. 3월 28일. 일단은 영국 4분기 GDP 발표도 있고요. 그리고 내일 밤에 미국의 4분기 GDP 발표와 동시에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요것도 시장에 좀 영향을 줄 만한 지표죠. 그래서 요것도 발표가 있고, 29일 같은 경우에는 자, 부활절로 증시는 휴장인데, 그리고 휴장인데, 요 PC 물가지수 발표도 있고요. 그리고 3월 30일, 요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파월 연준 의장 연설이 있습니다. 근데 29일에서 30일 넘어가는 밤 12시 반이기 때문에 내일 모레가 좀 가장 중요한 이벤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 전후로 분명히 시장 변동이 생길 수 있으니까 주의할 필요가 있겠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7만 1000달러대 부근에서 저는 계속 좀 저항을 받는다. 예, 한번 강하게 밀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주의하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에스브이가 MACD 지표상 골든크로스가 일어나고 있고 최근에 시장 반등과 함께 올라오고 있긴 한데 지금 정말 상승률이 눈에 보이지도 않을 만큼 정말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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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죠? 그리고 아직 21이평선까지 회복하지 못했기 때문에 만약에 7만 1000달러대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 밀린다 라고 가정을 하면은 비트코인에스브이 같은 경우에 더 강하게 밀릴 가능성이 좀 매우 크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21이평선을 좀 회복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으로서는 저항대를 돌파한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죠. 요 21이평선이 저항대로 자리 잡을 것 같고, 만약 요 구간에서 버텨준다면 다시 한번 올라가겠지만 냉정하게 제가 봤을 때는 요 구간에서 조금 저항을 받다가 밀릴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구간이 하방형 flag 차트로서 작용하면서 상방 저항으로 좀 자리 잡으면서 밀릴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웬만하게 무리하게 들어가지 마시고, 그리고 뭐 반등 시그널이 떴다라고 해갖고 무조건 반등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반등이 나올 것처럼 하다 또 밀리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좀 주의할 필요는 있겠고, 21이평선을 빠른 시간 안에 좀 회복해 주는지 이 정도만 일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 71,000달러대 부근에서 계속 저항을 받는다면은 한번 강하게 밀릴 가능성이 크고, 그렇게 된다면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버텨낼 수가 없겠죠. 지금으로서는 두 가지를 봐야 합니다. 비트코인 71,000달러대를 돌파하는지와 동시에 21이평선을 저항 맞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돌파를 하는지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요 구간에서 뚫고 올라가서 버텨준다면 다시 시장이 좀 안정화돼서 올라갈 것이고, 그게 아니다라고 했을 때는 강하게 오히려 또 밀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하방형 flag 차트에서 상방 저항을 맞고 밀릴 가능성이 크니까 그걸 좀 고려해서 웬만하면 좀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짧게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